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서울의 밤이었다. 한강변 아파트 창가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고 있던 다은은 갑자기 문이 열리는 소리에 고개를 돌렸다. 룸메이트 다린이 비에 흠뻑 젖은 채 들어서고 있었다. 다은아, 오늘 회사에서 완전 지쳤어. 술 한잔 할래? 다린의 목소리는 평소처럼 밝았지만 눈가에는 피로가 스며들어 있었다. 다은은 고개를 끄덕이며 부엌으로 향했다. 소주병을 꺼내 잔에 따르고 안주로 김치찌개 한 그릇을 데워 내놓았다. 한국식 룸메이트 생활에 익숙한 루틴이었다. 다린은 직장인으로 다은은 대학원생. 이 좁은 원룸에서 한 해째 함께 살고 있었다. 다린은 항상 웃으며 다은의 공부를 응원해 주었고 다은은 다린의 피곤한 하루를 위로해 주었다. 하지만 다은의 마음속에는 말할 수 없는 비밀이 있었다. 그녀는 여자에 대한 감정을 숨기고 살았다. 사회의 시선, 가족의 기대, 모든 게 무거웠다. 소주를 한 잔 마시고 다린이 갑자기 웃음을 터뜨렸다. 오늘 상사한테 또 혼났어, 다린 씨. 결혼은 언제 할 거야? 라고. 나도 모르겠어. 그냥 일만 하다 지치네. 다은은 미소 지었다. 다린은 전형적인 한국 여성이었다. 28살, 안정된 직장, 곧 결혼할 나이, 남자친구가 있었지만 최근에 헤어진 모양이었다. 너는 어때? 남자친구 생긴 거 없어? 다린의 질문에 다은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아니, 공부하느라. 그녀는 대충 얼버무렸다. 소주가 돌고 돌다 보니 다린의 뺨이 붉어지기 시작했다. 다은아, 너 진짜 좋은 애야. 나처럼 피곤한 언니랑 사는 거 후회 안 해. 다린의 눈빛이 부드러워졌다. 다은은 고개를 저었다. 언니가 있어서 좋아. 항상 재미있잖아. 밤이 깊어지자 다린이 소파에 기대어 눈을 감았다. 조금만 쉴게. 그녀의 목소리가 희미해졌다. 다은은 조용히 담요를 덮어주려다 멈칫했다. 다린의 머리카락이 그녀의 어깨에 스치듯 닿아 있었다. 비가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 속에 다린의 호흡이 고르게 들려왔다. 다은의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다. 이게 뭐야? 왜 이렇게 가까운 거지? 그녀는 조심스럽게 다린의 얼굴을 내려다보았다. 부드러운 속눈썹, 살짝 벌어진 입술, 그리고 그 아래로 드러난 목선.
평소에는 그냥 룸메이트일 뿐이었는데 이 순간 모든 게 달라 보였다. 다은은 손을 뻗으려다 멈췄다. 안 돼, 이건 잘못된 거야. 하지만 몸은 움직이지 않았다. 다린이 살짝 몸을 뒤척이며 더 가까이 다가왔다. 그녀의 손이 다은의 무릎에 닿았다. 그 따뜻함이 다은의 전신을 관통했다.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다. 언니, 왜 지금? 왜 나한테 이런 기분을 주이야? 다은은 조용히 속삭였다. 이 밤, 모든 게 변했다. 더 이상 다린을 단순한 친구로 볼 수 없었다. 다음 날 아침, 다은은 부엌에서 커피를 내리고 있었다. 다린이 비비며 일어났다. 어제 내가 어디서 잤지? 소파에서. 미안, 다은아. 다린의 미소가 밝았다. 다은은 애써 평정을 가장했다. 괜찮아. 커피 마실래? 그날부터 다은의 일상이 미묘하게 변했다. 다린을 볼 때마다 가슴이 저렸다. 강의실에서, 도서관에서 다린의 얼굴이 떠올랐다. 한국 사회에서 레즈비언으로 사는 건 쉽지 않았다. 뉴스에서 가끔 나오는 소수자 차별 기사, 가족 모임에서 언제 남자 만날 거야? 라는 질문. 다은은 그 모든 걸 피해 살았다. 하지만 다린은 달랐다. 그녀는 자유로웠다. 주말에 함께 홍대 거리를 걷거나 명동에서 스트리트 푸드를 먹으며 웃는 다린을 보면서 다은의 감정은 점점 깊어졌다. 어느 토요일, 다린이 제안했다. 한강 가자. 자전거 타고 바람 쐬자. 다은은 망설였지만 따라 나섰다. 한강공원에서 자전거를 빌리고 바람을 가르며 달렸다. 다린의 웃음소리가 뒤에서 따라왔다. 다은아, 빨라. 기다려. 그날 그들은 벤치에 앉아 아이스크림을 먹었다. 태양이 지평선으로 기울어지며 한강 물결이 반짝였다. 다린이 갑자기 말했다. 너랑 있으면 마음이 편해. 회사 스트레스 다 풀려. 다은의 손이 떨렸다. 나도. 언니랑 있어서 좋아. 그 말에 다린이 다은의 손을 잡았다. 친구로서의 스킨십, 하지만 다은에게는 달랐다. 그 손의 온기가 영원히 새겨졌다. 그 주, 다린의 생일이 다가왔다. 다은은 몰래 선물을 준비했다. 작은 목걸이, 은으로 된 하트 모양. 이건 친구 선물이야. 그녀는 자신을 타이르며 포장했다.
파티는 원룸에서 간단히 치렀다. 다린의 친구들이 와서 막걸리를 마시고 케이팝을 틀었다. 다은은 구석에서 지켜보았다. 다린이 춤을 추며 웃는 모습이 아름다웠다. 다은아, 같이 춰. 다린이 손을 내밀었다. 다은은 일어나서 따라 추었다. 음악이 끝나고 다린이 선물을 받으며 감동했다. 와, 예쁘다. 고마워. 목걸이를 걸며 다린이 다은을 안아주었다. 그 포옹 속에서 다은의 눈물이 고였다. 이 감정 언제까지 숨길 수 있을까? 시간이 흘러 가을이 깊어졌다. 서울거리는 단풍으로 물들었고 다은의 마음도 점점 물들어갔다. 다린과의 일상이 소중해졌다. 아침에 함께 출근길, 저녁에 드라마 보며 웃음. 하지만 그 안에는 갈등이 싹트고 있었다. 다은은 다린의 핸드폰에 뜨는 메시지를 우연히 보았다. 오빠라는 이름. 다린의 전 남자친구였다. 다시 만나자라는 내용. 다은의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다. 언니는 결국 나 같은 애를 볼 리 없어. 그녀는 조용히 방으로 들어가 문을 잠갔다. 다음 날 다린이 걱정스레 물었다. 다은아, 왜 그래? 요즘 피곤해 보이네. 다은은 미소 지었다. 그냥 논문 때문에. 하지만 속으로는 고통스러웠다. 그녀는 다린에게 털어놓고 싶었다. 나 언니를 좋아해. 친구가 아니라. 하지만 그 말은 입 밖으로 나오지 않았다. 대신 다은은 더 멀어지려 애썼다. 강의에 몰두하고 늦게 귀가했다. 다린은 그 변화를 느꼈다. 우리 요즘 멀어진 것 같아. 뭐 잘못한 거 있으면 말해. 다린의 눈빛이 아팠다. 겨울이 오기 전 크리스마스가 다가왔다. 한국의 크리스마스는 연인들의 축제였다. 거리마다 조명이 반짝이고 커플들이 손잡고 걸었다. 다은은 혼자서 그 광경을 보며 외로움을 느꼈다. 다린이 갑자기 말했다. 크리스마스에 같이 여행 가자. 제주도 어때? 다은은 놀랐다. 정말 제주도는 로맨틱한 곳, 연인들의 천국. 하지만 다린은 웃었다. 친구랑 가는 거지. 재미있을 거야. 비행기에서 다린이 창가에 앉아 하늘을 보며 말했다. 다은아, 너랑 있으면 세상이 밝아. 고마워.
제주도에서 그들은 바다를 보며 산책했다. 검은 현무암과 푸른 물결, 바람에 흩날리는 머리카락. 다린이 돌을 집어 던지며 웃었다. 소원 빌자. 뭐 빌까? 다은은 속으로 빌었다. 언니와 영원히 함께. 그날 밤 펜션에서 와인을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다. 다린이 과거를 털어놓았다. 나 남자친구랑 헤어진 후로 외로웠어. 가족도 결혼 압박하고. 하지만 너 만나고 나서 진짜 친구가 생긴 기분이야. 다은의 눈물이 고였다. 나도. 언니가 소중해. 그 순간 다린이 다은의 손을 잡았다. 우리 영원히 친구할까? 그 말에 다은의 마음이 무너졌다. 친구, 그게 다야? 제주 여행 후 다은의 감정은 폭발 직전이었다. 그녀는 일기에 적었다. 다린 언니, 당신 때문에 미치겠어. 이 감정, 어떻게 해야 할까? 한편 다린도 변화를 느꼈다. 다은의 시선이 달라 보였다. 다은이가 나를 어떻게 보는 거지? 다린은 혼란스러웠다. 그녀 자신도 직장에서의 압박, 사회의 기대에 시달렸다. 한국 여성으로서의 삶, 결혼과 가정의 무게. 하지만 다은과의 시간은 자유로웠다. 새해가 밝았다. 설날, 다은의 가족이 다은을 불렀다. 전통 한복을 입고 떡국을 먹으며 인사. 어머니가 물었다. 다은아, 남자친구는? 다은은 웃으며 대답했다. 아직 없어요. 집으로 돌아오니 다린이 기다리고 있었다. 설날 선물, 다린이 송편을 내밀었다. 함께 먹으며 웃었다. 하지만 다은의 마음은 무거웠. 이제 말해야 해. 어느 봄날 벚꽃이 피었다. 여의도 공원에서 벚꽃 축제를 보러 갔다. 사람들로 북적이는 거리, 핑크빛 꽃잎이 흩날렸다. 다린이 사진을 찍으며 말했다. 우리 둘이 진짜 예쁘네. 다은은 용기를 냈다. 언니, 나 할 말 있어. 다린이 고개를 기울였다. 뭐야? 심각해 보이네. 다은의 목소리가 떨렸다. 나 레즈비언이야. 그리고 언니를 좋아해. 친구가 아니라. 침묵이 흘렀다. 다린의 눈이 커졌다. 다은아. 그게 무슨 예. 다은은 눈물을 흘렸다. 미안해. 그냥. 알았으면 좋았어. 그녀는 도망치듯 자리를 떴다.
다은의 고백 후 원룸의 공기는 무거워졌다. 다린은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다은이가 나를 어떻게 그럴 수 있어? 그녀는 직장에서 멍하니 일했다. 한국 사회에서 동성애는 여전히 금기였다. 드라마에서도 가끔 나오지만 현실에서는 차별과 비난이 따랐다. 다린은 친구에게 털어놓을 수 없었다. 대신 다은을 피했다. 늦게 귀가하고 주말에 집을 비웠다. 다은은 고통스러웠다. 말하지 말걸. 이제 다 끝났어. 그녀는 방에 틀어박혀 울었다. 대학원 생활도 힘들어졌다. 교수님의 조언도 귀에 들어오지 않았다. 하지만 다린의 빈자리가 컸다. 함께 먹던 김밥, 웃으며 보던 사랑의 불시착. 모든 게 그리웠다. 다은은 한강 다리에 앉아 물을 내려다보았다. 언니, 왜 나를 피하는 거야? 적어도 대답해줘. 한 달 후, 다린이 먼저 말을 걸었다. 다은아, 우리 이야기 좀 해. 부엌 테이블에 앉아 다린의 손이 떨렸다. 미안해. 내 고백, 갑작스러웠어. 난 처음이라. 다은은 고개를 들었다. 언니는 싫어. 다린은 한숨을 쉬었다. 모르겠어. 나도 혼란스러워. 남자랑만 사귀어 봤으니까. 하지만 너 잃기 싫어. 그 말에 다은의 눈물이 흘렀다. 나도. 그냥 솔직히 말한 거야. 다린이 다은의 손을 잡았다. 천천히 생각해 볼게. 우리 아직 룸메이트잖아. 그 후 그들의 관계는 어색하지만 서서히 회복되었다. 함께 시장에 가서 장을 보고 불고기를 구워 먹었다. 다린이 말했다. 한국 음식 먹으면서 이야기하면 마음이 풀려. 다은은 웃었다. 하지만 속으로는 불안했다. 다린의 마음이 정말 변할까? 다린도 고민했다. 다은이의 눈빛, 왜 이렇게 따뜻할까? 나 혹시. 그녀는 혼자서 책을 읽었다. LGBT 관련 서적, 조용히 도서관에서 빌려. 한국에서 이런 주제는 여전히 조심스러웠다. 여름이 왔다. 무더운 서울, 에어컨 소리가 원룸을 채웠다. 다린의 회사에서 팀빌딩으로 강원도 여행이 있었다. 다린이 다은을 초대했다. 같이 가자. 친구로. 속초 해변에서 바다 바람이 불었다.
밤에 모닥불을 피우고 고기 굽는 냄새가 퍼졌다. 달인의 동료들이 웃으며 노래 불렀다. 다은은 구석에서 지켜보았다. 달인이 다가와 앉았다. 즐거워. 다은은 고개를 끄덕였다. 언니 덕분에 별이 빛나는 하늘 아래 달인이 속삭였다. 나 생각해봤어. 내 감정 이해하려 해. 하지만 무서워. 사회가, 가족이. 다은은 달인의 어깨에 머리를 기대었다. 나도 무서워. 하지만 솔직하게 사는 게 좋을 것 같아. 그 밤, 달인은 다은의 손을 놓지 않았다. 여행에서 돌아온 후 그들의 스킨십이 자연스러워졌다. 손잡고 산책, 서로의 머리 쓰다듬기. 달인의 마음이 서서히 열리고 있었다. 다은아, 나도 너한테 끌려. 그 말에 다은의 세상이 밝아졌다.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다. 가을, 달인의 어머니가 서울로 왔다. 추석을 앞두고 전통 음식을 준비하며 어머니가 물었다. 달인아, 남자친구는? 소개팅 할래? 달인은 당황했다. 엄마, 아직. 어머니의 시선이 다은에게로 갔다. 이 애는 룸메이트. 다은은 인사하며 물러났다. 하지만 어머니의 말소리가 들려왔다. 얘야, 요즘 애들 이상한 소리 많아. 동성애니 뭐니? 조심해. 달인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날 밤 달인이 울었다. 다은아, 미안. 엄마가 나 때문에. 다은은 달인을 안아주었다. 괜찮아. 우리 천천히. 하지만 달인의 마음에 균열이 생겼다. 가족의 압박, 사회의 시선. 이 관계 지속될 수 있을까? 겨울이 다시 왔다. 눈이 서울을 뒤덮었다. 다은과 달인의 관계는 깊어졌지만 불안도 커졌다. 그들은 조용히 데이트를 했다. 남산타워로 올라 케이블카를 타고 불빛이 반짝이는 서울을 내려다보았다. 달인이 말했다. 이 도시, 우리처럼 복잡해. 아름답지만 숨막혀. 다은은 달인의 손을 꼭 쥐었다. 하지만 함께라면 견딜 수 있어. 그들은 키스했다. 부드럽고 떨리는 첫 키스. 눈송이가 흩날리는 그 순간 세상이 멈춘 듯 했다. 하지만 현실은 가혹했다. 달인의 직장에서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달인씨, 요즘 여자랑 붙어 다니네. 동료의 농담이 달인을 아프게 했다. 한국 직장 문화, 수다와 시선의 압박. 달인은 스트레스를 받았다. 다은아, 나 숨기고 싶어.
아직 이 다은은 이해했다. 알았어. 나도 조심할게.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아팠다. 언제까지 숨겨? 충돌은 갑자기 왔다. 다린의 옛 남자친구 민준이 연락했다. 다시 만나자. 너 없인 안 돼. 다린은 거절했지만 민준이 집으로 찾아왔다. 문 앞에서 소란이 일었다. 다린아, 왜 그래? 그 여자 때문에. 다은이 문을 열고 나왔다. 가세요. 언니 안 좋아해요. 민준의 눈이 번뜩였다. 너 뭐야? 레즈비언이야. 그의 목소리가 컸다. 이웃들이 고개를 내밀었다. 다린이 민준을 밀치며 문을 닫았다. 미안해, 다은아. 그날 밤 다린이 울며 말했다. 이게 우리 현실이야. 소문나면 직장 잃을지도 몰라. 다은은 다린을 달랬다. 함께 이겨내자. 하지만 다린의 눈빛이 변했다. 불안과 두려움. 며칠 후 다린이 말했다. 다은아, 우리 잠시 떨어져 보자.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 다은의 세상이 무너졌다. 왜? 민준 때문에. 다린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 나 자신 때문에. 이 감정, 진짜인지 모르겠어. 다은은 혼자 남았다. 원룸이 차갑게 느껴졌다. 그녀는 친구에게 털어놓았다. LGBT 커뮤니티 모임에 갔다. 카페에서 비슷한 사람들을 만나며 위로받았다. 사랑은 고통이야. 하지만 포기하지 마. 다은은 결심했다. 다린 언니, 기다릴게. 한편 다린은 혼란 속에 빠졌다. 민준과 다시 만나기로 했다. 이게 안전한 길이야. 데이트 중 민준의 손을 잡았지만 마음은 다은에게 있었다. 민준아, 미안. 나 다른 사람 좋아해. 민준이 화를 냈다. 그 여자 미쳤어. 한국에서 그런 거 가능해? 다린은 민준을 헤어치고 다은에게 달려갔다. 눈보라 치는 밤, 문을 두드렸다. 다은아, 나 돌아왔어. 너 없인 못 살아. 다은이 문을 열었다. 눈물이 흘렀다. 언니, 그들은 안겨 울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다. 다린의 어머니가 소식을 듣고 서울로 왔다. 다린아, 그 애랑 뭐야? 정신 차려. 어머니의 외침이 원룸을 울렸다. 다린이 맞섰다. 엄마, 이게 제3이야. 사랑이야. 어머니는 충격받아 돌아갔다. 가족과의 단절.
다은과 다린은 더 가까워졌다. 함께 LGBT 권익 단체에 참여했다. 서울의 작은 모임에서 비슷한 커플들을 만나며 용기를 얻었다. 한국도 변하고 있어? 천천히 그들은 손잡고 거리를 걸었다. 하지만 반대도 있었다. 다린의 직장 상사가 압박했다. 이미지 관리해. 이런 소문 안 좋아해. 다린은 이직을 고려했다. 봄이 다시 피었다. 다은과 다린의 사랑은 시련을 이겨내고 깊어졌다. 그들은 작은 약속을 했다. 함께라면 뭐든 할 수 있어. 서울의 벚꽃길을 걸으며 다린이 말했다. 다은아, 나 이제 확신해. 너랑 영원히. 다은은 웃었다. 나도 하지만 마지막 시련이 기다리고 있었다. 다린의 어머니가 다시 왔다. 이번엔 화해를 위해. 다린아, 엄마. 이해하려 해. 하지만 조심히 살아. 어머니의 눈물이 흘렀다. 다린이 안아주었다. 고마워요, 엄마. 다은도 인사했다. 저 다린이를 행복하게 할게요. 가족의 축복이 시작이었다. 여름, 그들은 여행을 떠났다. 부산 해운대로. 바다를 보며 함께 수영하고 웃었다. 우리 결혼할까? 다린의 장난스러운 말에 다은이 웃었다. 한국에서. 아직 꿈이지만 한국 사회는 변하고 있었다. 동성 결혼 법안 논의, 프라이드 퍼레이드. 그들은 서울 퀴어 문화축제에 참가했다. 무지개 깃발 아래 손잡고 행진. 사랑은 자유야, 함성이 울렸다. 가을, 다린은 새 직장을 찾았다. LGBT 친화적인 스타트업. 여기선 숨기지 않아도 돼. 다은은 논문을 마쳤다. 언니 덕분이야. 그들은 원룸을 옮겼다. 더 넓은 곳, 창가에 화분을 놓고. 겨울 크리스마스 트리를 세우고 선물을 주고받았다. 최고의 선물은 너야, 다린의 속삭임. 시간이 흘러 그들의 사랑은 일상이 되었다. 한강 벤치에 앉아 노을을 보며 다린의 머리가 다은의 어깨에 기대었다. 기억나. 그날 밤 내가 내 옆에서 잠든 거. 이 다은이 웃었다. 모든 게 달라졌지. 눈물이 주르륵. 행복의 눈물. 한국의 거리에서 두 여인의 사랑은 조용히 피어났다. 사회의 시선 속에서도 그들은 서로를 지켰다. 인류애의 빛으로 영원히.